학폭의 경험이 있습니까? 그걸 안 읽어보고 yes 하는 경우도 있고.
오!
간니닌니
패밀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간니닌니 아니니?
<laughs> 엄마입니다. 우리 가은이 07년생이잖아요. 이제 수시 앞두고 있습니다. 이 대입을 앞두고 있는 우리 니블리 분들과 그리고 또 니블리 분들의 가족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같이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화이팅! 하자라는 의미의 응원 영상입니다. 이제 언니 수시 원서 접수를 어제 밤에 마무리했어요. 수시 원서를 딱 쓰는 그 첫날 두둥 하면서 진짜 엄마 손 떨리는 거 봤어 혹시? 막 이러면서 막 했거든요. 너무 긴장되더라고요, 그 원서 쓰는 게. 이 언니가 이제 코앞으로 대입 다가갔잖아. 지금 감회가 어떻습니까?
제가 기억하는 딱 그 언니의 모습이 있거든요. 약간 짝꿍TV 촬영하고 했었을 때 그 모습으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벌써 켜가지고 고3이 됐습니다.
<laughs> 그치. 맞아요. 그 짝꿍TV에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간니예요 하던 언니가 성인 같지? 완전 어른 같이 딱 보면 엄청 많이 컸고 또 이 시험 앞두고 있으니까 감개무량하기도 하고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내나 그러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가은이 근황 토크도 얘기를 했지만 학교, 학원, 집, 학교, 학원, 집 이게 뭐 이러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엄마가 그 학원 라이딩을 하는데 엄마 나 오늘 새벽에 깼어요 이러는 거야. 새벽에 잤는데 또 새벽에 깼대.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악몽을 막 꾼다는 거야. 막 원서 넣고 막 어떡하지 막 약간 안절부절해하는 막 그런 꿈을 꾼 거야. 사실 꿈이라기보다는 심리가 반영된 그런 거 같은데 사실 가은이가 그동안 티를 많이 안 냈었거든요. 뭐 많이 힘들다 뭐 이런 거 별로 없었는데 오늘 아침에 딱 차 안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나 지금 꿈이 이상했다. 그래서 네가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구나. 아무튼 그랬어. 지금 수시 접수를 하기 전까지는 사실 이렇게 마음이 별로 안 와닿았었거든. 근데 원서를 딱 쓰는 그 순간 엄마가 손이 막 가은이도 옆에서 우리 리은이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5년 남았습니다.
4년 남았습니다. 언니랑 4살 차이예요.
20살까지 5살 남았다고.
그 20살 가지고 대입은 4년 남았다고요, 대입은.
그러니까. 네, 대입은 4년 남았고 제가 20살 될 때까지 5년 남았습니다, 여러분.
안 돼! 천천히 커!
수시 원서 접수할 때 그때 제가 영화를 봤어요.
그 영화가 들어가요. 영화 대본이. 그래서 그 영화를 학교에서 보여줬는데 제가 그때 안 온 거예요. 보여준 날에. 그래서 제가 저 혼자 이렇게 따로 봤거든요.
그러니까 공부용으로 봤던 거지, 영화를?
저랑 딱 취향은 아니었던 약간 디즈니 같은 영화였는데 이제 막 옆에서는 엄청 시끌시끌한 거여서 뭐지 하면서 봤더니 막 수시 원서를 막 접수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하 이러면서 조금 소리 조금 낮췄다가,
아니지, 안 낮춰서 엄마가.
아니야, 나 처음에 2개 낮췄다가 아빠가 낮춰 해가지고
아, 그래? 소리가 격앙이 됐어요. 소리 좀 낮추지? 그래서 이린이가 찌릿 하면서 이제 조금 낮췄어.
소리 안 들리는 상태로 봤었다.
그만큼 긴장된 순간이었다. 손 떨면서 세 명이 막 뭐라도 좀 잘못 쓰면 어떡할까 하고 있는데 옆에서 태평하게 영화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아니 저도 내신에 들어가는 건데
누가 공부하는 줄 알았나? 몰랐지.
다 본 다음에 들어간 거지.
아, 다 본 다음에 들어왔어요?
나 끝까지 다 봤어.
알았어요. 이제 언니를 위해서 뭐 해주는 게 혹시 있습니까?
평일에 한두 번 정도는 학교 끝났다가 집 와서 조금 밥 먹다가 바로 학원 가거든요.
들렸다가 가지.
제가 집에 오면은 언니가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쥐죽은 듯이 막 이렇게 들어와요.
아, 쥐죽은 듯이?
이렇게 현관문 들어왔을 때 언니 신발 있잖아.
까치 바르라고?
그러면은 이렇게 치 이렇게 닫아요, 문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고. 그 다음에 또 해주는 거 있어요?
밥을 혼자서 만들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예, 좋아한다라고 표현하지만 제가 미안한 거죠. 이제 직장 다니다 보니까 잘 못 챙겨주는데 이미 또 본인들이 다 컸다고 잘 알아서 해먹고 있어요. 그죠?
제가 약간 꿈이 디저트 쪽이잖아요. 그래서 디저트를 집에서 만들면은 이제 언니 좋아하는 딸기 디저트 만든다거나 이렇게 해서 줍니다. 딸기 마들렌 먹고 언니가 헉, 진짜 맛있다 이러면서 막 5개씩 먹어먹었어요, 언니.
아, 진짜? 그러니까 언니 엄청 좋아했겠다. 엄마보다 동생이 낫다 생각합니다. 자, 대입 앞두고 있는 모든 집이 그렇겠지만 특히 이제 부모님들이 스트레스 관리를 본인 스스로 또 아이를 위해 이제 해야 되는 그런 또 이중고가 있는데 저는 지금 삼중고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가은이 비 맞춰, 리흔이 비 맞춰, 그 다음에 제 스트레스 관리를 해. 그치? 우리 또 소미 관리해. 사중고네, 사중고.
근데 이거 수시 하는 거 언제까지예요?
12월, 11월, 12월 뭐 그때 되고, 그 다음에 정시 수능은 일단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수능은 11월달 아닌가? 10월달인가?
그치, 11월. 고3 니블 여러분, 그리고 대학 입학 지금 준비하고 있는 우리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이고, 수시 접수할 때 루머가 있더라고요. 뭐 아무거나 막 그냥 급한 마음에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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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우리 가은이가 오늘 어제 그랬어. 엄마 그거 아무거나 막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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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돼. 어떤 학교는 학폭의 경험이 있습니까? 그걸 안 읽어보고 yes 하는 경우도 있고.
오.
아니 진짜 그래서 엄마 깜짝 놀랐거든. 엄마 진짜 어떤 거는 yes yes 그냥 해버렸어. 똑같은 줄 알고 다시 봤잖아. 아무튼 학폭이 있습니까? Yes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북한과 관련된 뭐 북한에서 오셨습니까? 뭐 이런 것들도 있대. 엄마 그건 못 봤거든. 근데 그런 것도 그냥 모르고 yes 이러지 말고 <laughs> 꼼꼼하게 원서를 잘 읽어야 한다는 거. 요즘은 뭐 입시 유형이 너무너무 다양해. 학교마다 시험 점수, 그 점수 환산하는 것도 다르고 아, 복잡하더라고. 우리 리은이 때는 더 복잡해질 것 같아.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뭔 줄 알아? 우리 가은이 언니가 황금돼지띠거든. 복을 갖고 태어난 아이라고 해서 그 해에 굉장히 출산율이 높았어.
우와.
정말 많이 나왔어. 그래서 지금 대입 경쟁률도 작년보다 엄청 높을 겁니다.
엄마도 그래서 07년생 때 나왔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어쩌다 보니까 황금돼지띠였어. 우리 리은이 11년이 그게 황금 토끼인가 무슨 토끼야 어쨌든.
황금토끼는 아니야.
그 무슨 <laughs>
넌 황금토끼야.
아니 토끼인데 그냥 토끼 아니고
내가 검은 토끼일걸?
그때도 출산율이 높았어. 그래서 엄마가 나오면서도 어쩜 이렇게 출산율이 높은 애 낳나 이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오니까 아 이렇게 경쟁률까지는 생각을 못했네.
어떡해. 당연하지. 인원이 많아지는데.
아 그러니까 갑자기 미안하네. 엄마 황금돼지 뛰어가지고 이번에 경쟁률 어마어마해요. 좀 나중에 나올 걸 그랬나? 이 땅의 수험생들 화이팅이고요. 수시 접수 잘하십시오. 아자아자 실수하지 말고 오늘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